누, 누구세요? 거기 누, 누군가? 내가 한번 잘 던져보겠습니다. 헐! 팅! 어? 어? 호라. 응? 저처럼 잘 던진다. 하하, 방패 던지기보다 더 쉽군. 방패? 그렇다면 캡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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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앞으로 바로 떨어진다. 싹! 어. 아니, 어, 방패. 캡틴 아메리카. 어. 그렇습니다. 그 녀석은 캡틴 아메리카였습니다. 야! 야! 캡틴 발차기! 캡틴 발차기! 우와! 발콘 됐어, 그냥 나와. 알았어! 이 둘은 가장 좋은 사이 친구입니다. 캡틴이랑 가, 원래는 아이언맨이랑도 같이 좋은 친구였지만 캡틴 아메리카 십일 호에서 보면은 캡틴과 아이언맨이 다투는 장면이 나오는 장면이 나오는데 거기서 그것 때문에 싫어해, 치, 친해지지 않은 겁니다. 좋아, 너희들은 가지? 와, 가자.